안녕하세요. EBS 국어영역 강사 김미성입니다. 오늘은 짧은 시간을 활용해서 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학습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국어 공부 50분 강의 집중하려면 힘들다고요? 그렇다면 집중하십시오. 일단 국어 공부 따로 하지 마라 라는 강의와 교재를 추천합니다. 굉장히 재미있게 술술 읽히면서도 중요한 개념과 또 핵심적인 기출문제들을 모두 다루고 있는 강의입니다. 그리고 수능 국어에 꼭 한 문제씩 나온다는 사자성어 문제 고민하지 마십시오. 국어 어휘 천이라는 강의와 그리고 사자성어 강의 추천할게요. 또 문법이 고민인 친구들 3분 문법 클립이라고 하는 3분의 중요한 문법 개념 전해주는 강의 추천드리고요. 1분 1 개념이라고 해서 1분에 하나의 개념은 꼭 탑재시켜드리는 클립형 강의도 추천합니다. 여러분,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고 했습니다. 쉬는 시간과 등하교 시간, 짧은 시간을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화이팅!